안녕하세요, 원용석입니다. 오늘 원용석의 진실정치 시청해주시는 여러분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자, 세계의 폭로자 어산지가 드디어 이제 그 도피극이 막을 내린다는 뉴스가 긴급 보도됐습니다. 그래서 법무부는 plea bargain, 그러니까 유죄 협상 제도죠. Plea bargain을 통해 어산지 사건을 마무리할 계획을 담은 문건을 법원에 제출했습니다. 뭐 줄리안 어산지 그러면은 위키리크스 창업자로 유명하고 뭐 여러분께서 너무나 잘 알고 계시겠지만 뭐 피자 사건부터, 피자 사건은 줄리안 어산지가 폭로한 거예요. 예, 그거 다 뭐 가짜 뉴스라고 여기저기 떠드는 거, 그거 자체가 가짜 뉴스입니다. 그 내용들을 보세요. 내용들을. 제가 나중에 럼블에서도 깊이 다룰 텐데요. 그리고 어산지에 대해서는 제가 문화충격, 라디오 코리아 문화충격 채널 원모론 통해서도 계속 보도해 전해드렸습니다. 관련 뉴스를 분석해서 전해드렸는데요. 자, 그래서 어산지는 이 계획에 따라서 미국 스파이 방지법을 위반한 중범죄에 대한 유죄를 시인하고 모국인 호주에서 추가 사법 처리를 전혀 받지 않고 자유인이 됩니다. 그래서 검찰은 어산지가 미국 정부 범죄인 인도 요청에 맞서서 법정 공방을 벌이면서 영국에 수감된 기간을 선고 예정인 5년형을 복역한 것으로 인정하기로 했는데요. 어산지는 영국 주재 에콰도르 대사관에서 도피 생활을 하다가 2019년 영국 경찰에 체포돼서 보안 수준이 높은 구치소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래서 미국 정부와 어산지의 이번 합의, 그러니까 뭐 바이든 정부라고 할 수가 있겠죠. 합의는 미국령 마리아나 제도의 가장 큰 섬인 사이판에 있는 미국 연방법원에서 26일 날 집행이 됩니다. 그래서 어산지가 미국 본토에 가는데 반대하고 사이판이 석방될 장소인 호주와 상대적으로 가깝기 때문에 심리 장소가 그렇게 결정됐다고 합니다. 이번 합의는 어산지 사법 처리를 중단해달라는 호주 요청을 조 바이든 대통령이 검토하고 있다고 밝힌 지 몇 달 만에 구체화가 됐습니다. 얼마 전에 이제 바이든 대통령이 어산지 사면해 주는 것도 고려한다, 뭐 이런 뉴스가 나오기 제가 전해드렸죠. 자, 합의한 대로 재판이 마무리되면 내부 고발 신화와 함께 세계적 주목을 받은 어산지 도피 행각이 이제 끝납니다. 미국, 유럽, 남미, 호주 이런 여러 대륙에 걸친 갈등도 일단락됐고요. 근데 어쨌든 언론의 자유, 표현의 자유, 언론의 자유 거의 수호신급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예. 그래서 저는 대단한 저널리스트라고 그렇게 봅니다. 줄리안 어산지. 자, 그래서 줄리안 어산지 그러면은 일단 미국 육군 정보 분석원인 첼시 매닝을 설득해서 기밀로 취급되는 외교 전문가 국방 정보를 빼돌려서 2010년 위키리크스를 통해 폭로한 그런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또 유출된 정보에는 미군 아파치 헬기가 로이터 통신 기자 2명을 비롯한 11명을 이라크 바그다드에서 살해한 사건, 이렇게 미군이 이라크와 아프가니스탄에서 자행한 그런 비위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로이터 통신 기자 2명이 그냥 죽은 거예요. 미군 아파치 헬기 공격으로 인해서. 그래서 이런 폭로는 언론의 자유와 알 권리 보장을 촉구하는 전 세계 활동가들의 선풍적인 지지를 받게 했고, 그래서 어산지를 영웅으로 많이 이렇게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줄리안 어산지는 대단한 인물이라고 그렇게 평가를 합니다. 예. 정말 그동안 deep state 존재도 수면 위로 또 떠오른 데 있어서 1등 공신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줄리안 어산지는. 미국 쪽 deep state 얘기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미국 검찰은 어산지 행위가 언론의 취재 수준을 넘어서 무차별적으로 기밀 정보를 훔쳐 폭로하는 국가 안보 위협이라고 판단을 한 거예요. 그래서 어산지에게 기밀 정보를 건넨 첼시 매닝 같은 경우도 이제 성전환을 했는데, 첼시 매닝은 스파이 방지법 위반 혐의로 35년형이 선고가 됐습니다. 다만 이제 2017년 버락 오바마 당시 대통령 감형에 따라서 수감 생활을 7년으로 끝내고 석방이 됐습니다. 첼시 매닝. 이렇게 성전환 수술을 했을 때 모습이에요. 막 수술하고 나서. 자, 첼시 매닝 전과 후 모습입니다. 원래 이름은 브래들리 매닝이고 원래 남자였고 이렇게 성전환해서 첼시 매닝이 됐는데 딱 봐도 그냥 남자 같아요. 성전환을 했는데도. 또 어산지는 2010년 스웨덴에서 성폭행을 저지른 혐의로 수배된 상황에서 영국을 기반으로 도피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2012년 범죄인으로 미국에 압송되는 걸 피하기 위해 영국 주재 에콰도르 대사관으로 피신해서 망명에 성공을 했고요. 또 에콰도르 정부는 2019년 내부 논란 끝에 어산지 망명을 철회하고 영국 경찰을 대사관에 불러서 어산지를 체포해 가도록 해가지고 논란이 됐습니다. 영국 정부가 어산지 신병을 확보하자 미국 검찰은 어산지를 스파이 방지법 혐의로 기소했는데요. 그래서 미국 정부와 어산지는 영국 법원에서 범죄인 송환을 두고 지금까지 법정 공방을 벌여왔습니다. 그래서 위키리크스는 X에 올린 성명에서 어산지가 이날 구치소를 나와 비행기를 타고 영국을 떠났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위키리크스는 이번 합의를 환영하면서 이렇게 밝혔어요. 위키리크스는 정부 부패와 인권 침해에 대한 획기적인 폭로 기사를 발행해 권력자들의 행동에 책임을 물었다. 줄리안은 편집장으로서 이러한 원칙과 국민의 알 권리를 위해 혹독한 대가를 치렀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브라이트바트는 이렇게 free at last, 드디어 이제 풀려났다, 자유다, 뭐 이렇게 반갑다는 듯이 보도를 했습니다. 사실 뭐 트럼프가 수혜자이긴 하죠. 2016년 대선 사이클 때 이제 위키리크스, 특히 존 포데스타 이메일을 계속 폭로하면서 줄줄이 폭로하면서 대다수 한국 한인 언론들은 존 포데스타 이메일 내용들을 별로 보도도 안 하고 거기에 있는 그런 피자 이슈들도 별로 보도를 안 하고 그냥 그거 피자 관련이면은 무조건 가짜뉴스다, 가짜뉴스다 이런 식으로 그냥 세뇌 당한 상태로 이렇게 보도를 하고 있는데 진짜라는 거 여러분께서 아실 거예요. 예. 자, 이런가 하면은 백악관 전 주치의 로니 잭슨, 지금 텍사스주 연방 하원의원이죠. 이분이 바이든하고 트럼프 이제 대선 토론이 있지 않습니까? 27일 오후 6시, 서부 시각으로 오후 6시, 동부 시각으로 오후 9시 이제 진행이 되는데요. CNN에서 그 전에 약물 테스트를 받아야 된다. 바이든이. 예. 왜 국정연설 때도 좀 힘찬 모습 보였잖아요. 뭔가 이상했거든요. 평소 모습하고 너무나 달랐습니다. 자, 그리고 슬픈 소식인데요. 알렉스 존스가 이끄는 대안 언론의 아버지 알렉스 존스가 이끄는 인포월스가 드디어라는 표현이 그렇군요. 결국에 셧다운이 된다고 합니다. 예, 알렉스 존스가 예고를 했었어요. 몇 주 전에 자기 방송에서 아마 이달 끝으로 인포월스 문 닫을 가능성이 높다고요. 샌디훅 초등학교 그 총기 난사 사건이 이제 조작된 거라고 주장을 해가지고 이제 논란이 됐는데 그걸로 인해서 15억 불 배상하라는 판결을 받았죠. 이제 알렉스 존스가 인포월스는 셧다운 되더라도 다른 그런 아울렛, 다른 그런 broadcasting을 통해서 계속 자기 논조를 이어갈 거라고 그렇게 밝힌 상태입니다. 이제 CNN 대선 토론이 열리죠. 트럼프하고 바이든 CNN 토론이 열리는데 27일 서부 시각 오후 6시, 동부 시각 오후 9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때 이제 열리는데요. 조지아주 애틀랜타, CNN 본사가 있는 조지아주 애틀랜타에서 진행이 됩니다. 근데 이제 보도 내용 보면은 팍스뉴스에서도 뭐 중계를 할 거라는 그런 내용도 나왔고 유튜브에서도 생중계할 거라는 그런 뉴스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꼭 케이블이 있어야지만 볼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90분간 진행되고 광고는 두 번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론조사, 최소 미 전역 그 여론조사, 그 지지율 여론조사에서 15% 이상 받은 후보만 대선 토론에 참여할 수가 있게 했는데요. 그러니까 트럼프하고 바이든만 들어갔고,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 뭐 일부 분들은 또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 기대를 하셨을 텐데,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는 지지율이 55%를 닿지 못해서 이번 토론에 참여하지 못합니다. 저는 오히려 잘 됐다고 봐요. 트럼프하고 바이든, 어차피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가 될 가능성은 없으니까 트럼프하고 바이든 둘 중에 이제 누가 되는 건데 그 둘 정책을 한번 들어봐야죠. 어떻게 앞으로 미국을 4년간 펼쳐나갈지 미 국민들 앞에서 심판을 받게 되는 겁니다. 자, 트럼프가 인지력 문제를 계속 언급을 했죠. 바이든에 대해서. 근데 토론을 앞두고 뭐 토론으로 이렇게 과소평가하지 않겠다. 바이든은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예, 과소평가하면 안 된다고 봐요. 그래도 최선을 다해야 된다고 봅니다. 아무리 바이든이 말이 어눌하고 인지력이 문제가 있다고 하더라도요. 툭하면은 보수 유튜버들, 뭐 럼블에서도 마찬가지고 빌 마어, 뭐 팍스뉴스는 금요일만 되면은 빌 마어가 이런 얘기했다고 띄워주고 그러는데 저는 이런 게 좀 마음에 안 들어요. 말도 안 되는 논객들은 그냥 아예 다룰 필요도 없다고 봅니다. 근데 빌 마어 같은 경우 뭐 계속 보수적인 그런 입장을 취하면서도 안티 트럼프, never Trump거든요. 이 사람도. 뭐 원래는 전통 liberal이라고 그러지만 그래서 트럼프가 빌 마어를 두고 아, 그냥 과대평가된 사람이다. 그리고 그의 쇼는 죽었다. 이렇게 한 방 날렸습니다. 시원하게. 저는 기본적으로 빌 마어가 좀 무식한 것 같아요. 정치에 대해서 잘 모르고 판단도 잘 못하고. 근데 왜 자꾸 이런 사람들을 띄워주는지, 유대인이라서 그런가요? 제가 이런 표현하기도 좀 하는 것도 좀 웃기지만 왜 이렇게 띄워주는지 모르겠어요. 빌 마어를. 그것도 보수 진영에서. 메긴 켈리도 와서 뭐 인터뷰를 하고, 물론 최근에 책을 출판하긴 했지만 저도 빌 마어 쇼를 예전에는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Politically Incorrect라는 쇼를 진행했었을 때요. 그게 이제 2000년대였는데 2000년대 초반. 정신 나간 친구예요. 근데 그냥 앞뒤 전후 말이 맞지 않아요. 빌 마어를 보면. 그래서 이 뉴욕 포스트 사설을 끝으로 이번 방송 마칠 텐데요. 뉴욕 포스트가 이렇게 글을 올렸습니다. Dear Donald Trump, here's how to win this week's debate and the election. 트럼프한테 이제 조언을 하는 겁니다. 뉴욕 포스트가 어떻게 하면은 이번 토론 그리고 선거 때 이길 수 있는지 조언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시작합니다. There's no one else quite like Donald Trump. 도널드 트럼프 같은 사람 없다. 예, 그러면서 what other candidate in American history would start polling his audience live as Trump did this weekend in Philadelphia on what his debate strategy against President Biden should be. 그러니까 바이든 대통령 상대로 이제 토론을 하는데 나 어떻게 할까? 이렇게 유세장에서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트럼프. How should I handle him? Should I be tough and nasty? 나 어떻게 다룰까? 바이든 어떻게 다뤄줄까? 터프하게 할까? nasty하게 할까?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이렇게 좀 유머러스하게. 저는 트럼프 보면 그 어떤 stand-up 코미디언보다도 웃기다고 봐요. 예, 유머가 웬만한 stand-up 코미디언보다 훨씬 뛰어나다고 봅니다. 저는 거의 톱 수준이라고 봐요. 예. 데이브 샤펠보다 저는 트럼프가 더 웃겨요. 그래서 너는 역대 최악의 미국 대통령이야. 이렇게 그냥 한 방 날릴까? 트럼프가 또 이렇게 물어본 겁니다. 아니면 내가 nice하게 그냥 침착하게 얘기할까? 그랬더니 이제 야유세례가 나왔어요. 그래서 2020년 그 대선 토론 때 트럼프가 평소보다 못한 건 맞습니다. 예, 첫 번째 토론은 특히 트럼프가 이겼다고 보기가 힘들었어요. 왜냐면은 좀 너무 흥분된 모습을 보였고, 물론 코로나 그때 걸려서 약간 그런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나오긴 했지만 <clears throat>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You know the first debate in 2020 went awry. You were too angry, too hot, and interrupted too much. 너무 분노했고 너무 흥분했고 그리고 너무 방해했다. 바이든이 얘기할 때 지나칠 정도로. 바이든은 지금 문장 하나하나 제대로 말하기 힘들 정도로 인지력이 문제가 있는데 그냥 토크하게 놔두라는 거예요. 뭐 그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쨌든 마이크를 꺼놓는다고 그러잖아요. 그죠? 한 후보가 이렇게 얘기할 때 다른 후보는 마이크가 꺼지게 돼 있습니다. 이번 토론은 과거와 달리. 자, 그러면서 이제 CNN이 무조건 바이든 편을 줄 거다. 아, 바이든 편을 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CNN will invariably give Biden an advantage 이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토픽도 바이든이 말하고 싶은 내용들을 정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자, 그래서 갤럽 최근 여론조사 보면은 미국 국민이 가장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는 건 인플레이션, 범죄, 노숙자, 건강보험, 그리고 국가부채, 이민 이런 이슈들을 중요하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2020년 선거 결과, 1월 6일 의회 난입 사태 뭐 이런 거에 너무 치중하지 말라고 그렇게 조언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민이 아니라 낙태 이슈에 너무 휘말리지 말라고 그렇게 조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각 주에 이제 맡겨지게 됐잖아요. 로 v 웨이드가 뒤집어지면서. 그래서 바이든한테 질문을 해라. 너는 낙태를 어디까지 인정하느냐 이렇게 날카롭게 질문을 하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이민 이슈에 있어서도 이렇게 무방비로 국경 뻥 뚫어놓고 난민들, 불체자들 들어오게 그냥 가만히 놔둘 거냐 이런 거 물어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팩트 자체가 벌써 바이든한테 엄청난 치명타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소비자 물가 인덱스에 따르면은 19.4%나 올랐습니다. 바이든이 대통령이 된 이후로. 그래서 지금 grocery가 힘들고 가스비 너무 많이 올랐고 밖에서 이렇게 외식하기가 힘들어졌어요. 휴가 가는 것도 마찬가지고 모든 게 20% 가까이 오른 겁니다. 예, 이것만 언급을 해도 트럼프가 이번 대선 토론 이길 수 있고 결국 궁극적으로 11월 대선에도 이길 수 있다고 조언을 한 겁니다. 진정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